안녕하세요. 오늘의 학습 내용은요, 최대공약수의 활용입니다. 문제를 함께 풀어볼 거고요. 문제를 통해서 그 문제가 무엇을 의미하는지까지 함께 볼게요. 첫 번째 문제는요, 젤리와 쿠키를 최대 몇 명한테 나눠줄 수 있는지에 해당하는 문제예요. 젤리 열여섯 개와요, 쿠키 스무 개를요, 가능한 많은 친구들한테 남김없이 똑같이 나누어 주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그러면 젤리가 열여섯 개가 있고 쿠키가 스무 개가 있으니까 각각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겠죠. 우선은 젤리 열여섯 개를요, 똑같이 나누어 줄 수 있는 학생의 수는요, 십육의 약수가 되겠죠. 그래서 한 명, 두 명, 네 명, 여덟 명, 열여섯 명이 가능해요. 뭐 예를 들면은 여덟 명한테 젤리 열여섯 개를 나눠주면 두 개씩 나누어 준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다음으로요, 쿠키 스무 개를 똑같이 나누어 줄 수 있는 학생 수는요, 한 명, 두 명, 네 명, 다섯 명, 열 명, 스무 명입니다. 이것은 이십의 약수가 되겠죠. 그런데요, 젤리 열여섯 개와 쿠키 스무 개를 똑같이 나누어 줄 수 있는 학생 수는요, 이 약수들의 뭐가 될까요? 공약수가 되어야 해요. 왜냐하면 인원수가 똑같아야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한 명, 두 명, 네 명만이 공통적으로 젤리와 쿠키를 나누어 줄 수 있는 학생 수가 되겠습니다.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요, 가능한 한 많은 친구들에게 남김없이 똑같이 나누어 주라고 했어요. 그래서 가능한 많은 친구들에게 나누어 주려면 이 공약수 중에서요, 네 명이 되겠고요. 이 네 명이라는 것은요, 십육과 이십의 최대 공약수가 되겠죠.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요, 네 명이 되겠고요. 우리가 여기서 짚어야 할 포인트는 뭐냐면요, 가능한 한 많은 학생들에게 똑같이 나누어 준다라는 것들의 표현이 있으면요, 최대 공약수를 이용을 해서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문제도 한번 볼게요. 지금 보면요, 콩쥐팥쥐인가요? 이 벽면의 크기가 같은 정사각형 모양의 타일을 빈틈없이 붙여놓으라고 했어요. 근데 그 옆에서 한마디 더 하시죠. 가능한 한 큰 타일을 사용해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자, 우선요, 가로의 길이가 구십팔 센티미터예요. 이 벽면에 빈틈없이 붙일 수 있는 타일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하려면요, 먼저 뭐를 구해야 하냐면 구십팔의 약수를 구해야겠죠. 그죠? 그리고 그 다음에요, 세로의 길이가 팔십사 센티미터인 벽면에 빈틈없이 붙일 수 있는 타일의 한 변의 길이는요, 팔십사의 약수가 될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가로와 세로의 길이가 각각 구십팔과 팔십사 센티미터인데 이 벽면에 빈틈없이 붙일 수 있는 어떤 모양? 정사각형 모양의 타일이거든요. 그래서 타일의 길이는요, 우선 어떻게 돼야 되냐면 구십팔과 팔십사의 공약수가 되어야 하겠죠. 근데 또 한마디 더 하신 분의 말씀을 보면 가능한 한 큰 타일을 이용을 하라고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한 큰 타일까지 이제 적용을 하면요, 이 공약수들 중에서 가장 큰 약수가 될 거다라는 거니까 또 뭐를 해야 돼요? 최대 공약수를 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십팔과 팔십사라는 자연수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기 위해 나눗셈을 해볼게요. 그러면요, 둘의 공약수인 이로 나눴더니요, 사십구와 사십이가 남았어요. 하지만 아직 서로소가 아니죠? 그래서 한 번 더 나눌 수 있어요. 공약수인 칠로 나눠보면요, 칠과 육이 남고요. 이 둘은요, 이제 서로소가 되죠. 그러면요, 이 구십팔과 팔십사의 최대 공약수는요, 이 곱하기 칠이 돼서 십사가 되겠죠. 그럼 이 십사가 의미하는 뜻은요, 가로 구십팔과 세로 팔십사인 벽면에 빈틈없이 붙일 수 있는 가장 큰 타일의 한 변의 길이가 십사 센티미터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를 해보면요. 오늘은 최대 공약수의 활용 문제를 몇 가지 알아봤는데요. 자, 보시면요. 가능한 한 많은, 가능한 한 큰, 가장 큰, 최대한 이런 말이 있으면요. 최대를 뜻하는 말이에요. 그리고요. 똑같이 나누어라, 빈틈없이 채워라, 뭐뭇을 나누면 나누어 떨어진다 라는 이런 말들이 있으면 공약수랑 관련된 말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같이 문제에 있으면요. 우리는 아, 최대 공약수를 이용을 해서 문제를 풀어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